사실 그렇죠. 빌드업에 대한 축구 또 점유율에 대한 축구인데 사실 저는 윙백 그다음 윙포드를 좀 인버티드로 활용을 하면서 좀 공격적인 축구 또 수적 우위를 점하는 축구 그다음 뭐 그런 축구로 빌드업을 좀 하려고 빌드업 축구를 하려고 굉장히 준비를 뭐 좀 시간은 짧았죠. 제가 부임을 하는 게 조금 늦어서 저희들 오프시즌 때 준비하는 과정이 조금 짧았는데 뭐 점점 좋아지고 있고 또 <clears throat> 선수들 부분이 그게 하루아침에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존의 어떤 감독님들 부분에 굉장히 좀 많이 젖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바꾸는 데는 굉장히 좀 시간이 걸린다고 생각은 하고 지금 계속 그렇게 경기는 뭐 패턴을 바꾼다기보다 그 경기가 계속 좀 저희 팀에 녹아들게 지금 스타일은 좀 바꾸고 있는 중입니다.